하늘궁에
서울시 은평구에서 온 김근식입니다.
네. 하늘궁에 관광 오니까 선녀들이 얼마나 많아. 에? 얼마나 선녀가 많아. 얼굴에 막 빛이 나잖아. 맞죠? 네. 근데 지상에서 온 사람은 영 빛이 없어. <laughs>
저 간단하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트럼프하고 김정은이하고 회담을 했고요.
음. 음.
한 번 했고, 저 문재인하고 김정은하고 회담을 한 번 했는데 연이어 또 한 번 한다고 하는데요.
음. 음. 음.
우리 남한은 어떤 대비를 해야 되는가? 이런 질문입니다.
음. 박수, 박수. 재미가 없는 질문이죠? 네. 재미가 별로 없죠? 네. 지금 국제정세, 남북한 정세는 허경영이가 나타나라고 고사를 지내는 정세예요. 맞아, 맞아. 지금 미국 경제도 어려운 데다가 세계 경제가 안 좋죠? 우리 한반도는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올 수가 있죠? 이런 형국이 오는 데다가 북한하고는 화해 무드가 왔는데 어떻게 보면 긴장하는 단계에 와 있죠? 미국하고 한국이 사이가 슬슬 멀어지는 것 같죠? 한국하고 북한하고 중국하고 러시아가 붙은 것 같죠? 이걸 미국에서는 느끼겠죠? 그렇죠? 이럴 때일수록 한반도는 최고로 위험한 단계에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백척간두에서 우리가 한 발 잘못 디디면 떨어지는 이런 형국이 맞죠? 그러니까 미국이 러시아와 중국하고 한국과 북한이 똘똘 뭉치면 아시아에서는 일본만 미국이 믿을 수 있는 나라가 돼. 맞아, 맞아요. 일본 수상은 막 북한하고 이러질 않는데 우리나라는 안 그렇잖아. 저쪽에서 의심을 하고 있어. 그렇죠? 막 이상한 협정을 할 수도 있고 불안해하고 있죠? 이렇게 되면은 미국은 일본을 의지하면서 아시아에서 일본으로 힘이 몰려요. 알겠죠? 이렇게 되면서 아시아에 위기가 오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일본에서는 한반도의 전쟁을 일본과 협의해가지고 중국을 치는 전쟁을 미국이 감행할 수가 있어 없어요? 알겠죠? 그러면 일본하고 썩싹 썩싹 해가지고 중국을 때리자. 그러니까 중국을 폭격해가지고 중국의 산업시설, 군사시설을 일격에 무력화시키면서 미국이 세계 패권을 앞으로 백 년 동안 더 장악해 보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이대로 있으면은 미국이 일 년에 중국에 얼마를 돈을 보태줘요? 오백조. 사천오백억 불 일 년에 적자야. 미국이 중국한테. 알겠죠? 우리나라 돈 오백조. 또 미국이 일본한테 일 년에 얼마를 적자 봐요? 일본한테 삼천억 불, 삼백조 이상 적자를 봐요. 그러니까 미국이 일 년에 일조 천억 불 적자인데 그 중에서 중국과 일본의 적자 보는 게 팔십 퍼센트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미국 돈이 매년 미국의 무역 적자가 육천억 불, 경상수지 적자가 오천억 불, 일조 일천억 불의 적자가 생기는데 그 일조 일천억 불을 아시아에 있는 중국과 일본이 다 가져갑니다. 한국은 거기서 조금 가지고 와. 맞죠? 그러니까 미국이 이대로 가다가는 삼 년 안에 중국이 세계 경제 대국이 되고 미국이 꼬랑지로 떨어지는 거야. 두 번째로. 그러면 미국의 달러가 기축통화에서 사라져버려요. 그러면 미국은 돈을 찍어내가 살아가는 나라야. 아무리 돈을 찍어서 다른 나라의 빚을 갚아도 달러가 인플레가 생길까? 안 생겨. 왜 안 생기냐? 달러만 보면 숨겨버려. 아시아의 나라들이. 창고에다가. 미국도 중국도 달러만 있으면 갖다 숨겨. 맞아, 맞아요. 정치하는 사람들도 도둑놈들은 돈을 달러로 바꿔가지고 지하실에 어디에 숨겨놔. 맞아, 맞아요. 그러면 그 숨겨놓은 달러가 자꾸 늘어나는데 미국에서는 아무리 돈을 찍어서 해외 빚을 갚아버려도 달러 가치가 인플레 생기나? 안 생겨. 그러니까 미국은 기축 통화만 가지고 있으면 가만 앉아서 먹고 사는 거야, 쟤들. 응? 미국에 가면 전부 Made in China야. 그러니까 걔네들은 미국 상품이 전부 중국에서 온 거야. 그럼 뭘로 먹고 사나? 달러 찍어가지고. 자꾸 자꾸 빚을 갚아가. 세상에 그 통제가 안 돼. 맞아, 맞아요. 그런데 중국이 미국의 돈 채권국이야. 만약에 중국이 미국의 그 돈 다 내놔라 그러면 미국은 망해버려요. 중국하고 일본이 우리 돈 다 내놔라 이러면 중국, 미국은 망해요. 미국이 불안해 안 해? 이럴 바에 망신당할 바에는 전쟁을 한번 하자. 그래서 중국을 폭삭 앞으로 백 년간 못 일어나게 한번 하자. 이게 미국의 전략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중국과 미국이 북한이라나 남북을 사이에 두고 지금 전쟁 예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나는 신인이 하늘에서 와서 놀러 왔나?
알죠? 네. 장거리 미사일을 쏘는 거예요. 앉아서. 맞아, 맞아요? 아, 아, 장거리 미사일을 쏘면은 트럼프가 초청하고 뭐 또 상원의장이 초청하고 그래 안 그래? 그죠? 어, 그러니까 가서 또 미사일이 먹혀 들어가는 거야. 알겠죠? 예, 그래요. 뭐 질문? 예.